mikemall 창고 습격 제품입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mgame RGB dual입니다. 이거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인터페이스인데요. 엠오디오에서 나왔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어, 한번 개봉한 상품이에요. 사용 적은 없고 한번 개봉한 상품인데 재고가 하나 있어서 그냥 제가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개봉된 제품인데 저희가 붙여놨어요. 테이프로. 어, 사용 흔적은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게 아예 없습니다. 새 제품이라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mgame RGB dual. 사용 방법 같은 것들은 어차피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인터넷 방송하시는 분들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주 싸게 팝니다. 감사합니다.
일 대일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